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셨지요? 오늘 제가 또 생각하는 한 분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에게 많은 아주 그런 멋진 노래를 불러준 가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사동 그 사람, 신사동 그 사람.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이제 아이 옛날에 진짜 우리 어렸을 땐 그저 뭐 이게 신고만 하면 돈 받는 건데, 아, <laughs> 여러분 신사동 그 사람 모르, 모르는 사람 찾아오시면 여러분 이것도 빵 한 개는 진짜 선물로 받을 수 있어요. 이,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만큼 진짜 대단한 노래인데요. 이 노래를 부른 가수 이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사 출신 그 가수라서 그런지 아마 이 노래에다가 무슨 보약을 탔는지 영양제를 탔는지 아니면 마, 마취제를 탔는지 아무튼 이 노래를 들으면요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그죠? 아마 무슨 특별히 조제해서 이 노래를 타서 이거 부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도 이게 그 방송에 나오면 이 주현미 그, 그 참 레전드 모습은 뭐냐면 항상 웃, 웃어요. 그죠? 항상 웃는 그, 그 미소천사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. 이런 멋진 가수가 우리 곁에 있었다고 하는 게 저희들에게도 굉장한 축복이고 행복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붙들고 이렇게 주현미 이렇게 써보세요. 그러면 또 이렇게 <laughs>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쓰면 쓸수록 느는 게 글씨잖아요. 그죠? 근데 오늘 주현미, 주현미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초록쌤이 생각하는 건 뭐가 있을까? 또 그러면 뭐가 가장 히트한 노래 또 있을까? 하나 더 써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동의할까 <laughs> 모르겠어요. 밤비 내리는 영동교를. 아이고, 근데 우리는 안 돼 이게. 왜냐면 주현미 가수는 무진장 꺾더만요. <laughs> 엄청 꺾고 <laughs> 진짜 타고나는 거예요. 그거 내가 볼 땐 흉내내서 될 일이 아니고 진짜 멋있습니다. 아무튼 귀한 주현미 가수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. 그럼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써봤고요. 우리 회원님들 여러분들 글씨도 또 써보라고 이렇게 써봤습니다. 여러분 붓과 친해지는 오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쾅 이렇게 찍고요. 쾅 이렇게 찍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멋진 노래를 불러준 주현미님에게도 감사해서 감사하다는 걸 찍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